안녕하십니까. 세탁기 부품 판매업체 파란의 최기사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삼성 일반 세탁기 수위 조절이 안 됐을 때 수위 센서 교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체 방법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저만 따라와 주십시오. 자, 삼성 일반 세탁기 수위 센서가 고장이 나면은 1E라는 에러 코드가 뜹니다. 1E입니다. 수위 센서 교체를 위해서는 세탁기 뒷면에 있는 뒷면 카바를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뒷면 카바는 마찬가지로 LG나 대우나 똑같이 좌우로 고정나사가 하나씩 박혀 있습니다. 이 고정나사를 제거를 하시고요. 이 튀어나와 있는 이쪽 부분을 살짝 들어 올려 주신 다음에 끝 한번에서 5 내지 7cm 부분을 살짝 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그렇게 들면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뒷 덮개가 간단하게 제거가 됩니다. 수위 센서는 이 부분을 수위 센서라고 합니다. 보시면 동그란 원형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커넥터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수위 센서를 일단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고정되어 있는 락 부분을 살짝 밀어주면서 앞으로 당겨주면 빠집니다. 그리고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커넥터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보시면 호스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호스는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 이게 바로 수압을 checking해주는 수압 센서 호스인데요. 세탁기 뒷면에 카바를 열고 보시면은 몸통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수위 센서를 교체하실 때 가장 주의할 점이, 이걸 들어 올리시게 되면 이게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니까 반드시 이 부분이 빠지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압 호스를 고정하고 있는 고정락을 아래로 빼시고 수위 센서에 연결되어 있는 호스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주문하셨던 새로운 수위 센서를 연결을 하시고, 아까침에 수위 센서가 빠지지 않도록 연결되어 있던 잠금장치, 이 락을 반드시 채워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수위 센서가 빠지게 됩니다.
낭을 채우고 커넥터를 연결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위치를 시켜 주시면 바로 수위 센서 교체가 끝나게 됩니다. 이상 수위 센서 교체 방법이었고요. 근데 수위 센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좌우로 two 핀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얇은 핀으로 해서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약간 넓은 곳에서 세 핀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하게 수위 센서는 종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위 센서를 주문하실 때는 이 수위 센서의 핀의 형태를 사진을 찍으셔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캡 다시 뒷 카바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후에 반드시 이 호스가 통 안에서 빠졌느냐 안 빠졌느냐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확인하신 다음에 이상이 없으시면 뒷면 카바를 원상복귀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삼성 세탁기 에러코드 1E가 뜨는 수위 센서 고장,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니니까, 어려운 수리 방법은 아니니까 반드시 부품을 주문하셔서 직접 수리하도록 하십시오. 보시는 것처럼 주의사항은 수위 센서의 형태를 사진으로 촬영해서 수위 센서 사진과 주소, 성함을 010-5533-7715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